안녕하십니까. 동화구연 지도사 이창은입니다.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아마도 이 동화구연 강의를 선택하신 여러분께서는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주 아주 크신 분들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아이들에게 동화를 재미있게 들려줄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좀 더 재미있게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지 고민하시다가 이 강의를 선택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저는 대학에 다닐 때에도 유아교육 과정을 전공하면서 학과에서 운영을 하는 인형극 동아리에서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동극도 준비하고 인형극도 준비하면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아니면 문화센터 같은 공연을 필요로 하는 곳에 가가지고 직접 공연을 했습니다. 그런데 30분, 40분, 1시간이 지나도록 아이들이 수업의 기승전결 과정까지 반짝이는 똘망똘망한 눈망울을 가지고 그 과정에 모두 집중해내는 시간들이 저는 너무너무 신기하고 재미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몰입할 수 있는 아이들이 너무너무 예뻤습니다. 그래서 저는 졸업한 이후에도 관련된 일을 하면서도 제가 대전과 경기도 쪽에서 좀 활동을 많이 했는데요. 대전에서 한국동화구연협의회라는 동화구연 한동협 협회가 있어요. 그쪽 대전지부의 임원으로 있으면서도 지역사회에서 행사하는 여러 가지에 참여하고 기획하는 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대회도 주관을 하고 아이들에게 여러 가지 동화를 들려줄 프로그램들을 많이 기획을 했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두 아이의 엄마로서 아이들을 키우는 육아 과정 속에서도 저는 동화를 정말 많이 접목을 해가지고 아이들을 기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큰 아이는 초등학교 3학년이고 작은 아이는 7살인데요. 두 아이 모두 저는 모든 과목을 이야기하고 모든 일상생활과 아이들의 인성교육을 지도할 때 이야기식으로 아이들에게 많은 것들을 전달해 주려고 노력을 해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20년 동안 동화에서 쌓아온 저의 지식과 저의 에너지들을 이제부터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준비되어 있는 20차시의 강의 동안 저와 함께 열심히 해주신다면 아마 강의가 모두 끝나고 나서는 여러분들께서는 저보다 훨씬 뛰어나신 동화구연자들이 되어 계실 거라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동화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화의 어원을 한번 살펴보자면요. 동화는 무슨 단어일까요? 한자를 의미 그대로 지적하자면 동은요, 어리다 동이에요.
어리다, 아이동이고요. 화는 말씀화, 그리고 이야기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걸 그대로 직역을 해보자면 어린이들에게 들려주기 위한 이야기라고 동화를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어떤 문학의 장르보다 여러 가지 문학 장르 중에 아이들에게 소년소설도 있을 것이고요. 동요도 있을 것이고요. 극화된 것도 있을 텐데 어떤 문학의 장르보다 어린이들이 흥미를 있어하는 장르이며, 그리고 소파 방종환 선생님께서는 아이들은 이야기를 먹고 자란다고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생활의 일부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동화 구연이란 일반적으로 말을 하는 상황을 의미하는데요. 동화 속에 담겨있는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를 목소리 연기를 통해 감동적으로 전달하는 예술 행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동화를 자기의 목소리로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그리고 재미있게 말하는 것이 바로 동화 구연입니다. 동화 구연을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세요. 마치 웅변을 하는 것처럼 한 편의 동화를 멋지고 정확하게 암기를 해서 아이들 앞에서 뭔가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아이들을 휘어잡겠다는, 청중들을 휘어잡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동화 구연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는 아이들은 일단 선생님께서 편안하게, 우리 수강생분들께서 편안하게 지도해 주시면 그 재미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자기 목소리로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그리고 동화의 내용을 재미있게 말하는 것이 제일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동화 연구가들은 과연 동화를 어떻게 범주를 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인 조지훈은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동화는 시에 가까운 이야기이기 때문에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문학 형식인 소설에 비해서 공상적이고 상징적인 문학 형식이라는 것은 사실이다. 소년소설은 소설이 발달된 뒤에 그 형식을 받아들인 것이므로 동화의 방법과는 근본적으로 다르다라고 했습니다. 소년소설은 리얼리즘의 정신 위에 채워져 있는 일반 소설과 마찬가지로 구체적인 현실을 그릴 수 있고 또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뿐 아니라 그렇게 해야 한다고 했어요. 소년소설과 동화의 차이점을 약간 구별해 놓은 게 느껴지시나요? 소년소설은 어떻다고 했나요? 바로 리얼리즘의 정신 위에 구체적인 현실을 그릴 수 있고 또 그렇게 하는 정보를 전달해야 된다고 했어요. 하지만 동화는 어떻게 표현되어 있죠? 공상적이고 상징적인 문학 형식이다. 바로 현실의 이야기가 아닌 꿈과 환상의 이야기라는 것을 명확히 표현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다음은 소설가 김동리 선생님의 말을 한번 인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한 것을 볼 수 있어요.
동화에 나오는 개와 돼지와 곰과 참새는 소년 소녀와 더불어 말하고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출 수는 있지만 소년소설에 나오는 개와 돼지와 곰과 참새는 사람과 더불어 말을 건넨다거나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출 수는 없을 것이다. 시적 환상과 초자연적인 모든 공상을 자유자재로 그릴 수 있는 것은 동화의 세계요. 현실 속에서 울고 웃고 싸우며 일하며 자라나고 있는 소년 소녀의 이야기는 바로 소년소설의 세계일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소년소설과 동화의 차이점을 언급해 준 걸 볼 수 있어요. 곰과 돼지와 그리고 개와 참새가 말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재미있게 표현돼 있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박목월 시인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동문학으로서의 동화는 현실에서의 해방을 꿈꾸는 문학이다. 어디에서의 해방이죠? 맞아, 현실에서의 해방을 꿈꿉니다. 그것은 결코 현실 사회의 개조나 현실적 구체적 인간을 탐구하거나 창조하여 우리에게 새로운 인간상이나 인간 해석에 대한 새로운 국면을 보이려는 것은 아니다라고 했어요. 그것이 바로 인간을 개조하는 것은 아니라고 했어요. 그것보다는 공상 속에서, 환상 속에서 펼쳐지는 꿈의 세계를 전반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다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포괄적으로 종합해 보자면요. 동화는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옛날 이야기, 민담, 우화, 신화, 그리고 전설 등과 같은 설화 종류를 재현하거나 작가가 창작하여 인간 보편의 사상과 가치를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 동화를 통해서 인간 보편의 사상과 가치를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아동문학의 정의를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표준국어대사전에 의하면 아동문학이란 작가가 어린이를 대상으로 그들의 교육과 정서 함양을 위해 창작한 문학으로 동시, 동요, 동화, 아동극 따위를 모두 포함해서 말하는 게 아동문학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동과 문학의 합성어로 어린이를 위한 언어를 바탕으로 한, 누구를 위한? 어린이를 위한 언어를 바탕으로 했어요. 어려운 말이 아니에요. 어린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말들로 일반 문학의 시, 소설, 희곡 등의 모든 장르를 포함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린이라고 해서 동화만 읽는 것은 아니에요. 아이들은 동요로 표현하는 것도 좋아하고요. 음률이 있는 동시를 읽는 것도 아주 좋아합니다. 아동문학이 동화에만 국한돼서 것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대상은 아동뿐만 아니라 동심을 가진 성인까지 포함하는 개념으로 창작 작품은 물론 전래되어 온 이야기, 그리고 번역된 작품, 개작된 작품까지 모든 것들을 포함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른들 중에서도 요즘에 어린이들을 위한 애니메이션이나 아니면 피규어 장난감 등을 수집하거나 좋아하시는 분들도 아주 많이 계시죠. 그런 분들을 지칭해서 키덜트라고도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그런 분들까지도 모두 동심의 세계로 데리고 갈 수 있는 아동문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동문학은 어떻게 발전되고 흘러왔는지 아동문학의 발전 흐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으로 먼저 살펴보자면요. 최초의 아동용 그림책은 1658년 코메니우스의 세계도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세계도해 책에서는요, 어린이는 어른의 축소판이 아니기 때문에, 와, 이 부분 읽고 저 너무 감동받았어요. 자, 어린이는 어른의 축소판이 아니기 때문에 어린이에게 맞는 어린이의 책을 읽어야 한다는 새로운 시각이 구체적으로 나타나 있는 학습용 교재입니다. 자, 그리고 이 코메니우스의 세계도해에는요, 150가지의 신학, 철학 등의 주제를 그림으로 풀어서 설명함으로써 아이들이 즐겁게 배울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19세기로 가보면요. 낭만주의 문학의 영향으로 아동문학이 확장된 시기예요. 그 전까지는 신이 중심되었기 때문에 인간 중심보다는 무조건 신의 가치를 두고 모든 것들이 예술행위들이 이루어졌죠. 하지만 그것에 회의를 느낀 인간들이 계몽주의와 고전주의에 반발하게 돼요. 그래서 인간 본연의 심성을 강조한 감각과 직관에 의해 감성을 중요시하고 일상의 경험과 상상력을 예술적 가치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아동문학들이 비약적으로 성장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가장 대표적으로 1791년 마더구스가 출판됩니다. 여러분들 혹시 마더구스가 어떤 책인지 알고 계시나요? 아마 아이들을 가르치거나 아니면 아이들을 기르고 있는 자녀분들이 있는 수강생분들은 아마 다 알고 계실 건데요. 영미권의 문학작품이에요. 그래서 이제 막 말을 배우는 아이들이 노래를 배우거나 아니면 간단한 말놀이를 배우거나 아니면 간단한 동요, 수수께끼, 동시 등을 이렇게 수집해가지고 만들어낸 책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잠자리 동화로 아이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덴마크의 안데르센의 아주 멋진 창작 작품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인어공주, 미운 오리 새끼, 벌거숭이 임금님, 눈의 여왕 다 너무너무 재미있고 현재까지도 많이 읽히는 작품들이죠. 그리고 독일의 그림 형제는요, 백설공주, 헨젤과 그레텔, 브레멘의 음악대, 라푼젤 같은 작품들을 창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루이스 캐럴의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키플링의 정글북, 그리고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의 보물섬도 이때 창작된 작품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아동문학이 발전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개화기 전과 개화기 후로 나누어 볼 수 있을 텐데요. 먼저 1894년쯤 개화기 이전의 시대를 살펴보자면 대부분 전래 이야기들이 주를 이루게 됩니다. 이때까지는 아동문학이 그럴싸한 작품들이 따로 등장하지는 않았어요. 대신 단군신화, 구지가, 서동요 같은 구전동화, 그리고 입에서 입으로 전래 내려오는, 그래서 사람들마다 이야기의 내용이 조금씩 달라진 그런 것들이 구전동화의 특징이죠. 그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개화기에 들어서면서 우리나라에도 서양의 많은 문물과 아동 작품들도 수입이 하게 되죠. 그래서 외국 작품들을 번역하여 현대문학이 슬슬 생성되기 시작했던 시기인데요. 바로 천로역정과 이솝우화들이 그 당시에 소개된 작품들입니다. 그리고 개화기 이후에는요, 소파 방정환 선생님께서 우리나라 아동문학을 아주 많이 성장시켜 주셨어요. 안데르센의 그림동화 그리고 아라비안 나이트 등 작품을 변환하여 우리나라 최초의 세계 명작 동화집인 사랑의 선물을 출간하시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아동문학과 아동 발달 간의 관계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동문학과 정서 발달입니다. 아동들은요, 문학작품을 읽으면서 그 안에서 기쁨과 슬픔 여러 가지 감정들을 배우고 함께 느끼게 돼요. 예를 들어 우리가 미운 오리 새끼를 아이들에게 읽어줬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미운 오리 새끼가 태어나면서 겪는 슬픔, 다른 사람들의 멸시, 그런 것 때문에 속상함, 슬픔, 그리고 나서 혼자 길을 떠났을 때, 집을 떠났을 때의 외로움, 그리고 나서 다른 친구들의 부러움, 그리고 이제는 점점 자기 몸이 변화되면서 백조가 됐을 때의 기쁨과 환희, 아이들은 작품 속에서 미운 오리 새끼에 몰입이 되어 그대로 감정을 모두 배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은 작품을 읽는 동안 정서 발달을 이룬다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아동문학과 언어의 발달입니다. 아동문학에는요, 문자 언어와 음성 언어가 총체적으로 결합되어 있는 집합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어른이 아이에게 문학작품을 읽어줄 때 가장 먼저는 아이들이 그림을 보고서 동화의 내용을 이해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읽어주는 글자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한글을 배우는 과정에서도 선생님이나 어른이 손가락으로 글을 짚어서 따라 읽으면서 아이들에게 지도를 하기도 하시지요. 그리고 아이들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여러 가지 어휘를 배우는 것보다요, 문학작품을 통해서 새로운 어휘를 배우는 것들이 확률이 훨씬 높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책을 많이 읽어준 친구가 언어 발달이 빠르고 말을 잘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어휘를 사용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아동문학과 사회도덕적 발달입니다. 이거는 어떤 이야기냐면요.
아동들에 대한 아동 문학에는요, 기본적으로 교육성이 내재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교훈적인 내용들이 많죠. 그래서 인과응보나 권성징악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은요, 자연히 아동들은 문학 작품을 읽으면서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한 문제 해결 능력을 간접적으로 배우게 돼요. 그리고 아, 이럴 때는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되는구나, 조심해야 되는구나, 이러면 상대방이 속상해하는구나, 그럼 나도 배려하는 마음을 길러야겠다. 그럴 때에는 이런 대사법을 활용을 하는 거구나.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그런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흥부놀부 같은 이야기를 보면요, 그 작품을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동물을 사랑하는 방법, 형제나 아니면 부모에 대한 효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동문학은 아이들의 사회 도덕적 발달도 돕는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모든 것들이 통합되어서 결국에는 우리는 아동들의 무엇을 꾀하는 걸까요? 사고력 발달을 꾀하게 될 것입니다. 아동들은요, 문학작품을 통해서 간접 경험을 하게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당장 경험하지는 않지만 새로운 세계에 대한 상상을 하고 그 세계에 대한 대처법들도 스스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사고력 발달도 함께 이룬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아동문학의 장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동문학은요, 형태상으로 이렇게 크게 분류를 할 수 있는데요. 먼저 시와 소설과 희곡으로 분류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은 범주를 차지하는 것이 바로 동화입니다. 동화에는요, 전래동화와 창작동요로 크게 나눌 수 있고요. 전래동화에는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오는 구전동화, 그리고 정착동화, 그리고 새롭게 창작된 동화에는 문장동화와 구연동화가 있을 것입니다. 자, 간단히 살펴보면요. 시에는 동요와 동시, 그리고 동요에는 전래동요와 창작동요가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소설은 동화와 아까 우리 처음에 이야기 나눴던 것처럼 아동소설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희곡은요, 아이들이 뭔가 동극을 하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대화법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문체들인데요. 아동극이나 아동 시나리오 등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동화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동화의 특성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화의 특성은요, 첫 번째, 발달 단계에 있는 아동이 신체적, 사회적, 인지적, 정서적, 도덕적으로 건전하게 전인적으로 성장하도록 도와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동문학에는 가장 중요한 어떤 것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했죠? 그렇죠. 교육성이 포함되어 있고요. 아동문학은 기본적으로 인간의 보편적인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작품들이 많다고 했던 것을 아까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주제, 배경, 등장인물의 성격, 사건 및 언어적 표현 등이 비교적 단순하고 명료한 구성을 지닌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어린이가 읽는 아동문학을 성인들이 읽는 소설과 비교해 봤을 때 등장인물들이 많이 등장하고 사건들이 계속 계속 일어난다면 아이들이 이해하기가 당연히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동화는요, 아동문학은 단순하고 명료하고 경쾌한 구성을 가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동문학은 문학성을 지니게 되는데 문학성은 언어예술성, 창조성, 함축성을 포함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동화의 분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동화는요, 여러 가지 형태상으로 분류가 될 수 있는데요. 발달 과정에 따라서도 분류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전달 대상에 대해서거나 아니면 창작 의도 등 동화를 분류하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먼저 동화의 발달 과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자면요. 동화의 발달 과정으로 나누는 동화는 전래동화와 창작동화가 있어요. 그리고 전래동화는 어떤 것들을 이야기하냐면 문자로 기록되기 이전부터 사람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구전 동화입니다. 예를 들면 나무꾼과 선녀, 견우와 직녀, 행님, 달님 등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전래동화에 포함되는 문학 장르를 살펴보면요. 가장 먼저 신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너무 익숙한 신화들이죠. 그리스 로마 신화, 단군 신화, 그리고 설문대 할망 등이 포함되는데요. 신화란 무엇을 얘기하는지 한번 정의를 보자면요. 인류의 초창기 또는 건국에 관한 이야기 등 인간의 힘이 미칠 수 없는 것들에 대한 신성시되는 이야기가 구전되어 온 것을 바로 신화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과 비슷하지만 약간 다른 예로 전설이 있어요. 전설과 신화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은요, 신화와 비슷한 특징을 지니기는 하지만 그 내용 자체가 역사 속에 사건과 장소, 인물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설 속의 지명이나 장소, 그리고 상징물 등의 이야기 속에 증거물들이 제시되어 있어요. 무슨 바위, 무슨 뭐 어디 장소에 있는 그런 거 많이 이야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 백일홍 이야기나 불개, 견우와 직녀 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전래 동화 속에 포함되는 것 중에 가장 친근한 것이 바로 이것일 거예요. 민담 많이 들어보셨죠? 민담은 무엇일까요? 바로 인간의 보편적 정서인 슬픔, 기쁨, 공포, 괴로움 등 인간의 기본 정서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친근감 있게 느껴지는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 우렁각시와 바보이반 그리고 다자구 할머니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 전래동화 안에 또 하나 포함되는 게 바로 우화예요. 우화라고 우리 예전에 학교에서도 많이 배워보셨죠. 바로 어떤 것일까요? 주로 생명력이 없는 무생물이나 동물, 곤충, 새, 나무 등을 인간화시켜서 풍자하거나 교훈적으로 이야기를 전개한 것을 바로 우화라고 합니다. 살아있지 않은 것에 생명력을 부과해서 그것들이 말을 하고 행동을 하게 만들어서 동화 속에서 친근감 있게 표현한 작품들이 아주 많아요. 아주 대표적인 것으로 아기 돼지 삼형제, 그리고 개미와 베짱이, 토끼와 거북이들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아주 좋아하는, 지금도 재미있게 읽고 있는 작품들이죠. 어떤 내용인지 연결이 되시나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동화의 발달 과정에 따른 분류로 전래동화와 또 다른 무엇이 있었죠? 네, 바로 창작동화입니다. 창작동화는 작가의 상상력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동화예요. 자, 문학성과 예술성이 살아있으며 작가에 의해 현대 감각에 맞게 쓰여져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에는요, 정말 재미있는 창작동화들이 많이 출판이 되어 있어요. 서점에 가서 새로운 책을 볼 때마다 너무너무 신기하고 어떻게 이렇게 기발한 생각을 했을까 저도 아주 놀라고는 하는데요. 창작동화에는 환상동화와 생활동화가 있는데요. 먼저 환상동화적인 측면에서 살펴보자면 현실에서 일어날 수 없는 것들을 상상함으로써 독창적이며 현실의 해방을 꿈꾸게 하고 실제 생활을 풍부하게 만드는 효과를 가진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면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나 피터팬, 깊은 밤 부엌에서 같은 작품들을 들 수 있을 것입니다. 모두 아주 재미있게 꿈과 현실에서는 어울리지 않는 이야기들을 담은 책들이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생활동화가 있는데요. 생활동화는 창작동화와는 약간 다르게 어린이들의 주변 세계와 경험을 사실적으로 다룬다는 데 그 특징이 있습니다. 어린이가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소재들인 놀잇감이나 친구, 생활습관, 안전 등의 일상생활과 그리고 도구들을 다룸으로써 아이들이 감정이입을 하기가 쉽고요. 자기와 동일시해서 생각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아주 좋아하는 작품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보자면요. 때 묻은 강아지 해리나 이사가는 날, 그리고 거짓말 등이 있습니다. 정말 아이들의 실생활과 아주 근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창작 의도에 따른 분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작 의도에 따라서는요, 순수동화와 목적동화로 나눌 수 있습니다. 순수동화는 어린이를 위한 동심을 기초로 초자연적이고 환상적인 소재들을 산문시적으로 표현한 이야기입니다. 사람뿐 아니라 동식물을 주인공으로 과장되고 흥미롭게 극적인 상황을 재미있게 표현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목적 동화입니다. 딱 이야기만 들어도 뭔가 목적을 가지고 씌어있는 동화 같죠? 네, 맞습니다. 어떤 뜻하는 바의 성과를 이루기 위해서 창작된 책들이에요. 바로 과학이나 철학, 환경, 성교육, 경제 등 여러 가지 아이들에게 지식을 전달하기 위해서 쓰여진 것들이 바로 목적 동화 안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독자 대상의 수준, 독자 대상 수준에 따른 분류인데요. 가장 먼저 유년동화와 소년소녀동화, 그리고 아동소설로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유년동화는요, 취학 전 아동, 아주 어린 아이들을 대상으로 만든 거겠죠. 초등학교 1, 2학년 정도까지의 아동을 대상으로 지어진 동화로 인물, 사건, 배경 중 사건이 가장 중요시되고 동화의 이해와 흥미를 돕기 위해서 아주 큰 글자와 그림이 많으며 유아가 이해할 수 있는 말의 길이로 표현이 되고 길이가 짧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소년, 소녀 동화는요, 초등학교 3학년 이상의 아동을 대상으로 지어진 창작 동화예요. 그래서 현실을 사실적으로 표현한 문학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동소설은요, 순정소설, 명랑소설, 전기소설, 탐정소설, 과학소설 등 아주 아이들이 초등 고학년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달 방법에 따른 분류가 있어요. 전달 방법에 따라 우리가 말을 해서 전달하는 구연동화와 그리고 직접 글로 표현된 문장동화로 구별할 수 있을 것인데요. 구연동화는 문자 언어로 읽을 수 있도록 쓰인 동화를 구연의 형식에 맞게 길이와 여러 가지 수사법들을 바꾸어 고쳐 쓴 구연 형식의 대본으로 대사체인 구어체 동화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문장 동화는요, 어린이를 독자층으로 하는 문학의 한 장르로서요, 읽혀지는 모든 동화입니다. 작가의 작품을 그대로 전달해 줄 수 있으며 무엇을 하기가 좋죠? 그대로 읽을 수 있기 때문에 낭독하기가 좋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들은요, 이렇게 많은 내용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어요. 자, 동화구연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동화구연의 우리나라 학자들에 따른 개념과 범위, 그리고 아동문학이 어떻게 발달되었는지, 그리고 아동문학의 장르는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떻게 분류되는가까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다음 강부터는요, 저와 함께 동화의 간단한 세부적인 특성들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는 동화에 어떤 기법을 첨가해서 읽었을 때 정말 재미있고 자연스럽게 읽을 수 있을지 여러 기술들을 조금씩 조금씩 배워나가실 텐데요. 자, 우리 수강생분들께서 준비하셔야 될 것은요, 마음의 긴장감을 가지고 무언가를 배워야 한다고 생각하고 저희 강의를 들어주시면요, 동화구연이 재미있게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본인 자체가 자연스럽고 즐겁고 재미있어야만 동화를 즐겁게 읽어내실 수 있기 때문에, 자, 앞으로 수강생분들은요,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저에게 오늘은 강사님이 어떤 이야기를, 어떤 재미있는 이야기를 알려주실까 기대를 가지고 저의 강의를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저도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열심히 강의 준비해서 여러분 앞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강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